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.
오늘은 챌린저 가로우가 전수해준 착취 요네 빌드를 할 것이다.
top에서 좀 터트릴 수 있을 때 괜찮은 느낌이긴 했는데 이거 기발 이속 너프가 좀 많이 심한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어떻게 되는데? 보강? 철거 들어? 전적 보라고? 니 근데 전적 닉네임 존나기지 않아? <laughs> 근데 진짜 <laughs> 닉네임 레전드긴 해. 아, 야쏘로도 착취를 들어? 근데 체력차 극복 이거 좀 크지 않아? 데미지 차이?
생명흡수 룬이 너프돼서 민첩함 체력차 극복을 들어준다는 가로우 센세.
생흡을 아예 못 쓴다고? 아, 근데 생흡 너프 너무 심하긴 해. 아, 한번 써볼까 진짜? <laughs> 야, 씨, 이거 뭐냐? 율드댕 나서스의 2차식 뭐임? 아, 이 새끼 왜 나서스야? 심지어 가로 레오나네? <laughs> 존나 재밌었겠네. 아, 착취 한번 해봐야겠다.
그렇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하기 위해 착취 요네를 써보는 릉빵맨.
자, 가로우가 추천한 착취 요네. 이번에 생명흡수가 너프를 먹었잖아요. 그래서 생명흡수 버리고 한번 써볼게요.
약팔이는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마스터 구간 본캐에서 진행하는 이번 실험. 이 새끼는 부캐로 템 연구하면 구할은 약팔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.
상대로는 별로일 것 같은데 뭔가 빅토르라 인파이팅하러 어차피 들어온단 말이야. 그래서 한번 박치기 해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착취요네 원거리 상대로 써보고 후기 알려줌. 만약에 원거리 상대로 좋으면은 아니 풀을 뽑았는데? 야, 카이사 덱이 뭐야? 어차피 bottom 주도권 못 잡는 거 주도권 잡아주는 거 너무 빡인데? 근데 이게 사실상 원거리 상대로는 착취를 들면 안 되긴 하겠다. 이게 어찌됐든 미니언 평타를 치면서 착취 스택을 유지하면서 다음 착취를 쌓아야 되는데 원거리 상대면은 이제 거리 조절하면서 상대 스킬을 피해야 되니까 뒷무빙을 칠 수밖에 없게 되네. 지금은 솔직히 빅토르가 막 엄청 압박해야 되는 그런 구도인데 초반에 좀 잘 풀린 케이스고 카이사가 견제 잘해줘가지고.
대포 놓친 거 불편하면 개추 부탁드립니다.
착취가 근데 이게 Q에도 터지는 게 좀 사기긴 해. 요네 입장에서.
착취만 터트려도 사실상 영혼의 망 돌 때 착취만 터트려도 딜교 손해를 볼 수가 없는 구조긴 하네.
말은 이렇게 해도 3분 라인전 동안 착취 두 번밖에 못 터트린 릉빵자.
아니, 노플이긴 한데
유지력은 잘 모르겠고 착취가 근접 상대로는 확실히 좋을 것 같다.
착취 그냥 개빡이긴 하네. 안 하는 게 맞았나? 근데 안 할 거면 좀 자기가 돈 얼마 있는지 이런 거 좀 찍어줬으면 좋았을 텐데.
사실 할 말 없어서 남 탓하는 거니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다.
빅토르가 꽁키를 먹어버렸네. 일단 착취 한번 뜯어주면서. 근데 착취가 모르겠네. 원거리 상대로는 좀 별론 것 같긴 한데. 아, 근데 유지력 개 좋긴 하다. 왜 기발보다 좋은 것 같지 유지력이?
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 브론즈 요네처럼 있는 대로 처맞지 않는 한 도란 방패와 결의 룬으로 유지력이 상당히 좋은 편인 것 같다.
아, 드래곤 잡아야 돼. 아, 이걸 먹으려면 어떡하냐.
요네 풀템 떴다. 이제 요네를 막을 건 팀원밖에 없는 타이밍이다.
너 노플이잖아. 전령 줘도 나 2차 뚫을 수 있긴 한데.
죽었네 씨발.
솔직히 가로오였으면 살았는데 릉빵이니까 한번 봐주도록 하자.
와! 개지렸는데? 아, 근데 씨! 아니 이거! 아, 나 생각이 너무 많았다. 왔어? 그럼 죽어야지.
룬을 떠나서 라인전이 끝난 뚜벅이 메이지는 요네의 동전지갑 수준밖에 안 된다는 사실.
아, 근데 착취 존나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왜 이렇게 딜이 왜 이렇게 세냐 이거? 딜이 존나 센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이사 야무지냐? 원딜 차이 쌉인정이에요 형님. 기발 너프돼서 우울했는데 뭐야? 아, 착취 연구 한번 더 해봐야겠다. GG.
이번 판은 상대가 애니비아라서 어쩔 수 없이 기발을 들어줬다. 다음 영상도 착취 요네 올릴 거니까 디테일이 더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아, 근데 나 이거 Q3달을 못 맞춰줬네.
애니비아는 초반 라인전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몰락까지 사고 안 내고 파밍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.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적팀 정글이 위로 반을 갈라서 여기서 푸시가 밀린다면 우리 정글은 적팀 블루 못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맞더라도 빠르게 라인을 밀어줬다.
502 죽으면 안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오반데. 굳이 할 필요가 있긴 했나? 우리 어차피 카서스 bottom에서 블루 채굴하고 있는. 아쉽긴 하네. 근데 카서스 이거 jungling 지금 말 안 되는데 거의 풀캠 했는데? 오히려 이득인데?
내가 푸시만 좀 안 밀려주면은 카서스 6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리 찍겠는데. 심지어 초반에 비에고랑 카서스 킬 교환해서 카서스 템도 말도 안 되게 뜰 듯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다행이다. 뭐냐, 애니비아 왜 이렇게, 원래 애니비아 하는 애들 다 장인 챔이라 되게 잘하던데 얘 왜 이렇게 뭔가 뭐 어눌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분당 CS 교전에서 주워먹은 킬 덕분에 11분에 풀템이 떠버린 요네.
아, 나 몰락 떠가지고 그냥 무조건 이기겠다 교전. 비에고 아래 있어서 조금 인지하긴 해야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사실상 잘 큰 요네를 사이드에서 막으려면 3명 이상은 와야 하지만 솔랭의 세계는 냉정하기 때문에 홀로 요네를 막아야 하는 애니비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GG.